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드니 교통수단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게요. 주요 교통수단은 train, 버스이고 이 외에도 택시, 전차, 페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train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우리나라 지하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시드니 동에서 서로, 남에서 북으로 가로지르는 여러 노선들이 있어요. train을 타려면은 필요한 거는 교통카드인데요. 오팔카드라고 부르거든요. 이렇게 생긴 오팔카드가 있고요. 탈 때는 이거를 찍고 나올 때는 찍고 나오면 돼요. 똑같죠? 그런데 한국이랑 차이점은 뭐냐면 한국에서는 보통 지하철이 지하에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지상에도 있고 지하에도 있어요. 그래서 시드니 중심부를 CBD라고 부르는데 거기에는 지하에 있고 그 외 교외 지역에는 지상에 지하철이 위치해 있어요. train 타는 이용 방법에 대해 말씀을 드릴게요. train 탈 때 카드를 찍고 들어간 다음에 모니터 화면이 있거든요. 그거를 확인하시면은 내가 지금 가려는 역에 대한 정보들이 나와요. 출발지부터 이동하는 모든 역들에 대한 정보랑 도착지랑 그 노선들, 그리고 몇 번 플랫폼에서 타야 되고 몇 분 정도의 train이 도착하는지에 대한 정보가 다 모니터에 나와요. 그리고 배차 간격은 보통 피크 시간에는 3분에서 5분 정도 하는데요. 주말에 출퇴근 시간이 아닌 시간에 이용하려면은 더 배차 간격이 넓어요. 15분 내지는 20분 정도 기다려야 될 때도 있어요. 일요일마다 train을 정기검진 하긴 하는데요. 그때는 정부에서 무료로 대체 버스를 운행해줘요. 그래서 train을 점검할 때는 무료로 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train이 한국이랑 다른 점이 뭐냐면 여기는 2층 train이거든요. 그래서 1층에도 앉을 수도 있고 2층에도 앉을 수 있어요. 좌석이 되게 많죠. 그리고 좌석이 버스처럼 이렇게 쭉 되어 있어요. 마주보고 있는 게 아니라.
그리고 노란색 발을 움직이면은 좌석 방향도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민망하게 모르는 사람이랑 어색하게 이렇게 얼굴을 맞대고 있는 경우가 생기지 않아요. <laughs> 여기는 스크린 도어가 없어서 깜짝 놀랐었어요. 우리나라에는 스크린 도어가 역마다 설치되어 있잖아요. 여기는 스크린 도어가 없고요. 그리고 보통 지하철비는 한 두 정거장 가면은 4, 5달러 정도 내는데요. 많이 비싼 편이에요, 교통비가. 그런데 꿀팁이 있어요. 일요일에 지하철을 타시면은 2.7달러에 모든 교통수단을 다 환승해서 이용할 수 있어요. train뿐만 아니라 버스, 페리도 2.7달러에 모두 환승해서 탈 수 있고요. 만약에 시드니를 여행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 일요일을 이용하시기를 추천드려요. 일요일에는 단돈 2.7달러에 모든 수단을 다 환승해서 탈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말씀드릴 거는 버스예요. 여기는 버스 탈 때 무조건 손을 흔들어서 알려야 돼요. 저 버스 탈 거예요. 세워주세요. 안 그러면 그냥 슝 지나치는 경우가 많거든요. 내릴 때도 하차벨을 꼭 눌러야지 내려주시고요. 여기는 사람들이 내릴 때 항상 감사합니다, thank you라고 인사를 하면서 내리더라고요. 뭔가 버스 기사님께 감사함을 표하는 그런 매너가 사람들한테 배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에 말씀드릴 거는요, 페리인데요. 페리는 배예요. 배도 교통수단 중에 하나로 이용되고 있는데요. 다른 교통수단에 비해서는 좀 가격이 비싼 편이어서요. 보통 관광객들이 와서 많이 타는데요. 페리를 타면은 오페라 하우스 그리고 하버브리지를 멋있게 아주 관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다로 이동할 때 페리를 타면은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 다음 택시에 대해 말씀을 드려볼게요. 여기는 택시 기본료가 너무 비싸서 저는 잘 이용하지 않는 편인데요. 만약에 이용하신다면 우버 앱 설치하셔서 이용하시면 편리해요. 그리고 저는 여기서 한인 택시를 이용한 경험이 있는데요. 공항 갈 때 새벽 1시에 출발을 해야 되는 거여서 애매한 시간이다 보니까 한인 택시를 미리 예약해서 이용했는데요. 우버보다는 조금 저렴한 가격에 굉장히 편리하게 좋은 서비스로 이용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그리고 만약에 시드니에 오셔서 늦은 시간에 타야 되는 경우, 늦은 시간에 이동해야 되는 경우, 또는 공항으로 왔다 갔다 하실 때 한인 택시 이용하시면 굉장히 편리해요. 그러면 이번에는 전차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시드니는 예전에 전차가 많았는데 그거를 없앴다가 요즘에는 다시 또 만들고 있는 중인 것 같더라고요. 센트럴 부분에는 전차가 지금 운행되고 있어요. 시드니보다 멜번에 가면은 더 많은 전차가 있어요. 혹시 관심 있으시면은 멜버른에서 많은 전차를 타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시드니에 있는 대중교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어요. 혹시 여행 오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막 시드니에 도착하신 분들 유용하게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제가 말한 것 중에 더 보충하시고 싶은 내용이나 궁금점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세요. 제가 열심히 달아볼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